안녕하세요. 언제나 휴일의 언휴입니다. 이번 강의는 memcpy와 memcpy_s 함수예요. 메모리를 복사하는 함수죠. 이 메모리 복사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흩어져 있는 여러 개의 변수의 내용을 하나의 버퍼에 캡슐화하는, 또 이제 캡슐화되어 있는 내용을 그 분리되어 있는 변수에 얻어오는 decapsule하는 과정을 실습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memcpy와 memcpy_s 함수는 그 소스에 있는 내용을 이 dest 메모리 공간에 우리가 원하는 크기만큼 메모리를 복사하는 함수인데, 이 destination 공간이 우리가 복사할 메모리 크기보다 더 메모리 공간이 작게 되게 되면 버퍼 오버플로우 발생하다 보니 underbar s가 붙어 있는 안전한 버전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destination 그 버퍼 공간을 입력인자로 전달하게끔 돼 있어서 실질적으로 이 복사하려고 하는 이 크기가 destination 공간보다 만약에 크다라고 하게 되면 예외를 발생하는 그와 같은 형태의 그 안전한 버전의 memcpy_s 함수입니다. 이번에 이 실습은 그 name과 번호에 있는 이 분리되어 있는 데이터를 하나의 버퍼 공간에다가 캡슐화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네트워크 같은 곳에서 패킷을 전송할 때 지금 이름 같은 경우에 이제 전체 공간이 전부 유효한 게 아니잖아요. 그 중에 유효한 공간만 패킷화하기 위해 가지고 문자열 길이, 그 문자열 내용, 그 다음 번호, 이걸 하나의 덩어리로 만들어서 얘를 이제 전송을 하는 거죠. 그리고 나서 이거를 수신하고 난 다음에 이름의 길이를 얻어오고 그 길이만큼의 이름을 뜯어내고 또 나머지 데이터 번호를 뜯어내는 이와 같은 형태의 작업을 하는 실습을 해볼 거예요. 코드 작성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일단 이름 max name len이다 라고 하기로 하고, 홍길동 뭐 번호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. 이 max name len 같은 경우엔 define max name len 뭐 20 요 정도로 하기로 하고요. 우리는 이 해당하는 게 그 기록할 데이터 말고 우리가 수신해서 그 decapsule 할, 그리고 그 캡슐화하기 위한 버퍼 뭐 대충 이제 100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캡슐화하는 과정에서 사용할 offset하고 캡슐을 해제할 때 사용하기 위한 offset 두 가지 변수도 선언하겠습니다. 캡슐화를 하고 해제를 하기 위해 가지고는 그 이름 길이가 얼마인지 알아야 나중에 해제가 가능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먼저 이제 string len 그 이름의 길이를 얻어오는데 null 문자까지 이제 보내주기로 할게요. null 문자 나중에 이제 decapsule 할 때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. 그래서 우리는 그 함수를 만들어서 하겠습니다. encapsulate라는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이 버퍼에 있는 내용, 현재 이 버퍼의 크기는 이렇다. 그리고 현재까지 캡슐화한 그 offset은 이와 같은데 우리는 이 len이라는 변수에 있는 걸 size of len 길이만큼 캡슐화 해달라 라고 하고 캡슐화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변경될 offset 이같이 이제 리턴 받는 형태. 그렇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제 그 버퍼와 버퍼의 크기, 그 다음 offset 요거 전달하는 거 똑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름을 전달하면 되겠죠. 이 이름 같은 경우에 실질적으로 캡슐화할 길이는 이 len이라는 변수가 갖고 있는 만큼 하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로 어디에 num이라는 변수가 있는 이 주소에 그 크기는 얼마? size of num이라는 변수. 이와 같은 형태의 그 동작하는 encapsulate라는 method를 만들어서 이제 하기로 하겠습니다. encapsulate. 예, 이게 좀 오타가 났죠? 뭐, 큰 상관없어요. 이와 같이 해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그 캡슐 크기가 얼마인지 한번 확인해 보기로 할게요. 우리가 기대하는 캡슐 크기는 뭐, 이 홍길동 7이죠. 그 한글이 두 글자니까. 그 길이 더하기 1 했으니까 7. 그 다음에 이제 len 4바이트, 요거 4바이트. 그래서 총 15바이트가 나오면 정상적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마찬가지로 이제 해당하는 거 캡슐을 까나갈 때도 len2가 필요할 것 같아요. Len2 이 캡슐화하는 정반대 과정이니까 뭐 offset 변수는 요 위에 선언해 놨습니다. 2, 2, 2. 호출 함수는 D라고 하겠습니다. 캡슐을 해제한다. 이제 D 하기로 하고 해당하는 이 decapsule 할 때는 이 버퍼의 크기는 알 필요가 없죠. 이 버퍼의 크기는 알 필요가 없고 우리가 그 변수를 저 위에서 offset은 캡슐화 할 때 사용했고 캡슐화 해제할 땐 offset 2를 사용하기로 하겠습니다. len2라는 변수에 얼마만큼? 이 4바이트만큼을 읽어와 달라. 그리고 name2에다가 얼마만큼? 이 len2 변수에 있는 값만큼 읽어와 달라. 그다음 num2 변수에 num2 변수의 크기만큼 데이터를 얻어와 달라. 이와 같이 얻어와서 이름 그리고 번호를 이제 출력을 할게요. 이렇게 했을 때 name2와 num2로 이제 출력을 했을 때 홍길동 10번 이와 같이 이제 나오게 되면 정상적으로 작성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. Capsulate 함수를 뭐 위에다가 이제 만들면 되겠죠. 그리고 이제 decapsulate도 마찬가지로 위에다가 우리가 만들어서 호출하기로 하겠습니다. 그냥 선언 및 정의 자체를 위에다가 전부 다 할게요. 캐릭터 포인터 base다라고 하기로 하고 size underbar t 이제 버퍼 크기 사이즈, 그 다음에 이제 size underbar t offset, 그 다음 뭐 메모리 주소는 소스 메모리 주소는 void point로 받으면 되겠죠. 이와 같은 형태의 값으로 전달하기로 하고요. 네, 마찬가지로 이제 decapsulate 같은 경우에도 character pointer base 뭐 size underbar t offset, 그 다음 이제 void point destination, 그 다음 size underbar t 이제 n 뭐 요와 같이 이제 약속하기로 하겠습니다. 실질적으로 이제 encapsulate 여기서 이제 사용을 하고 뭐 memory copy underbar s safe한 버전으로 할게요. 어디에 이 base의 offset, 지금 이제 offset만큼은 이미 캡슐화 되어 있는 거니까 이 offset 그 실질적인 이제 버퍼에 남아있는 사이즈는 원래 사이즈, 이 버퍼 사이즈의 offset을 뺀 만큼 이게 실질적으로 이제 남아있는 사이즈죠. 그 다음 어디에 있는 거? 이 소스에 있는 거 몇 바이트? n바이트를 메모리 복사하여라. 그리고 실제 n바이트만큼 이제 캡슐화를 했으니까 다음 offset은 offset 마이너 offset 플러스 n이 되겠죠. Memcpy 마찬가지로 s, 이 방향만 바뀌는 것 뿐이에요. Destination으로 몇, destination 크기는 n이다. 어디에서부터 base 더하기 offset에 있는 내용을 몇 바이트 n, 예, 실제 n을 더한 걸. 이와 같이 이제 해주게 되면 캡슐화와 캡슐화 해제 부분이 구현이 끝났습니다. 지금 번호가 지정이 안 돼 있네요. 번호를 10으로 이제 지정하기로 하고 이 offset도 0으로 초기화, offset도 0으로 초기화. 이와 같이 해서 실행을 시켰을 때 이름하고 번호가 홍길동 10, 15바이트 정상적으로 잘 출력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것처럼 메모리 카피, 우리가 특정한 곳에 있는 걸 내가 원하는 메모리에 이동할 때 사용하는 게 메모리 카피입니다. 안전한 버전이 memcpy underbar s 함수고요. 이상으로 메모리 카피와 memcpy underbar s 함수에 관한 실습을 마치기로 할게요.